빨간 팀 대 파란 팀, 자존심을 건 남자들의 불꽃 대결이 시작된다.
자, 여러분 집중하십시오.
나온다, 나온다.
자, 준비. 출발! 출발이요, 출발! 아, 빨간 팀 스타트가 늦었습니다.
야,
엄청 빠르네, 빨간 팀. 야, 빨간 팀이, 와, 지금 뭐, 거의, 이 선수는 지금 뭐, 야, 거의 신이에요!
어?
거미 같아요, 거미. 방방 거미 같아요. 야, 신이에요, 신! 방, 벌레, 방, 야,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자, 야, 저 체력이 일 분 동안 유지가 될까요? 우와, 빨간색 엄청 빨라요, 지금. 네, 지금 말이죠, 빨간색이 지금 저 선수 정말 빠릅니다. 네. 야, 네. 어, 황수민 선수인가요? 네. 파란색을 못 봐요. 지금 파란색을 못 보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지금.
우리 엄마 나왔다.
그 제가 볼 때요, 빨간색이 더 많았단 말이에요. 그때 좀 포기하려고 했는데요. 좀 몇 초 안 남았길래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지고 빨리 뒤집었어요. 근데, 근데.
야, 그렇게 엄청 빨라요. 야, 지금 다 가요. 네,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아, 짜증나, 저게.
헷갈렸어요, 지금 팔! 빨갛게 파란색으로 뒤집고 있어요. 어, 빨갛게 파란색으로 뒤집고 있어요. 빨갛게 파란색으로 뒤집고 있어요. 어, 빨갛게 파란색으로 뒤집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지금 자기가 뭐 하는지를 모르겠어. 너무 위험해서. 저기 스톱! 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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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두 개는 취소할게요, 네.
자,
지금 말이죠? 지금 빨갛어요.
예. 야, 지금 빨간 헬멧을 쓰고 있는 학생이,
자, 빨간 팀에. 네.
졌어, 그래서.
예.
잠시만요, 네.
사상 초유 경기장 멘붕 사태에 엠씨까지 급 투입되고
잠깐만요. 어, 자기가 파란색을 뒤집어야 되는데 파란색이 오십육 개인데요. 안타깝지만 이렇게 해서 파란팀이 승리!
네. 와,
황수민, 황수민 히어로 말이죠.
대단합니다.
비록 결승에 진출은 못하지만 우리는 정말 히어로를 봤습니다.
야, 네. 네, 맞습니다.
우리 황수민 선수에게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네, 축하합니다.
예.
아, 헷갈렸어요.
한순간 실수로 패배한 빨강 팀.
결승!